과연 우리의 오후의 결론은?
아재기 안 보이. 아재기 고개는 여기 안 나와 있는 건가 봐. 그지?
안 보이는데? 연인산 출발.
정상으로 바로 그냥 가야 돼.
개무섭.
항상 항상 힘든 산. 하지만 오늘 우리가 온 날은 좀 좋은 것 같아.
능선에서 속도 내지 않으면 못 간대요. 능선이 이제 없는데? 저 계단 또 있는데?
아, 좋다 좋다. 지금 내 상태가
진짜 힘들어. 연인산.
난 산행의 힘든 점은 하나씩은 꼭 와.
명언이다. 난 발이 아프다.
그냥. 근데 이런 풀들을 밟을 수밖에 없는 형태가 너무 희한하네. 아, 가방 풀어보기 정말 싫다. 아, 그래도 좀 쉬니까 낫다.
저 언니는 진짜 잘 타요. 아직 삼봉도 못 하는데 어지러워요. 너무 힘들어. 너무 힘들어요. 드디어 왔는데 어지러워요. 너무 힘들어. 너무 아름다운데. 너무 아름다운데 힘들어요.
여긴 또 정상, 아이고, 미안, 미안.
천국이야.
누워서 다리 올리는 것이 천국이라는 그녀. 지금 그녀는 명지봉이다.
산묘다, 산묘. 이게 길이야.
길이야.
와, 진짜
이게 길이야.
너무하네. 너무합니다.
거든요, 계단 공사.
드디어 명지산 정상에 다 왔어요. 어디지? 너무 힘들어요. 여기가 아닌가? 아이고, 너무 힘듭니다. 드디어 명지산 정상에 도착을 했습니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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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하고 싶은데, 아이고야.
어, 괜찮아? 어, 놀라라.
넘어질 뻔했어요. 저 이거 한 번만 찍을게요. 영상으로.
네.
요것만. 감사합니다. 개장한 지 얼마 안 된 하늘다리까지 왔습니다.